실제로 낭심을 차이는 장면만 봐도 우리 몸은 수축합니다. 뇌는 실제 신호가 오기 전에도 이미 반응을 시작하기 때문이죠. 오늘은 2025년 최신 뇌과학 논문을 통해 우리 뇌의 기본 모드인 DMN이 어떻게 무너지고 또 어떻게 뜸으로 치료될 수 있는지 그 실마리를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부터 임상 현장에서 반복적으로 마주치는 조금은 묘한 부류의 증례들이 있습니다. 분명 구조적 손상이나 명확한 자극은 없는데 자극은 이미 받은 것처럼 반응하고 겪은 것처럼 기억하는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아프지 않아야 할 상황에서 통증을 호소하고 경험하지 않은 자극에서도 몸은 움츠러들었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왜 나타나는지에 대해 몇 가지 짚이는 지점이 있었고 실마리를 찾기 위해 관련 논문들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평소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과 임상에서 관찰된 결과들이 논문 속 데이터와 상당 부분 맞물려 있었습니다. 이전에 골반저 가설과 그와 유사한 개념들을 여러 차례 다뤘던 것도 같은 맥락이었습니다. 그때 핵심은 이것이었습니다. 뇌가 실제 신호를 받지 않았음에도 이미 받은 것으로 인지해버리는 상태. 낭심을 차이는 장면을 보기만 해도 자신도 모르게 몸이 수축되는 것처럼 우리의 뇌는 실제 자극 이전에 이미 반응을 시작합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심리 문제가 아니라 뇌의 기본 모드 네트워크 DMN, Default Mode Network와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혈관성 치매, ALFF, 저주파 진폭, 기능적 연결성, 그리고 DMN 기본 모드 네트워크라는 관점에서 백승뜸을 다시 한번 살펴보려 합니다. 2025년 따끈따끈하죠? Frontiers in Neurology에 발표된 The Impact of moxibustion on Brain Function in Vascular Dementia, 혈관성 치매에서 뜸 치료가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연구는 이 문제를 휴식 상태 기능적 자기공명영상 fMRI로 정면에서 분석했습니다. 이 연구가 던진 질문은 분명합니다. 뜸 치료가 기억을 얼마나 잘하게 만드는가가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뇌의 기본 작동 상태는 어떻게 바뀌는가였습니다. 연구진은 Resting State fMRI를 통해 두 가지 지표를 중심으로 분석했습니다. ALFF, 저주파 진폭 지표. 휴식 상태에서 나타나는 뇌의 자발적 저주파 활동 강도, 쉽게 말해 뇌가 기본적으로 유지하는 에너지 수준. FC 기능적 연결성. 서로 떨어져 있는 뇌 영역들이 시간적으로 얼마나 잘 동기화되어 협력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혈관성 치매 환자에게서 흔히 관찰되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마, 후대상피질, 섬엽 등에서 저주파 진폭 지표와의 불균형, DMN 기본 모드 네트워크 내부 연결 약화를 볼 수 있죠. 뇌 영역 간 협력 구조의 붕괴를 볼 수 있습니다. 즉, 기억 저장 이전에 뇌 전체의 리듬과 연결 구조가 먼저 무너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뜸 치료 이후 연구진은 다음과 같은 변화를 보고했습니다. 머크몬트리올 인지평가 점수 상승, MMSE 간이정신상태검사 점수 상승, DMN 핵심 영역 후대상피질, 해마, 섬엽, 측두엽 등 사이의 기능적 연결성 강화, 특히 후대상피질 측두엽, 해마 후대상피질 간 연결 증가가 인지 점수와 유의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이는 특정 기억 과제가 개선되었다기보다 휴식 상태에서 뇌 네트워크 전체가 더 효율적으로 재조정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핵심 키워드는 DMN입니다. DMN은 우리가 멍하니 있을 때, 과거를 회상할 때, 나라는 감각을 유지할 때 활성화되는 뇌 네트워크입니다. 기억, 정서, 자기인식의 중심축이며 치매 초기 가장 먼저 붕괴되는 네트워크 중 하나입니다. 혈관성 치매에서 DMN 붕괴는 다음과 같은 증상으로 이어집니다. 내부 연결 약화, 전전두엽 후대상피질 해마 축의 느슨함, 기억 저하뿐 아니라 정서 둔화, 수면 리듬 장애, 지속적인 멍함. 이 논문은 DMN이 완전히 회복되었다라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뜸치료 이후 관찰된 ALFF 변화와 기능적 연결성 강화는 DMN 기능이 다시 정렬될 가능성을 강력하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 임상에서 백승뜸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는가? 이처럼 미세한 뇌 네트워크 변화를 다루기 위해서는 중재 방법 자체가 다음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반복 적용 가능할 것, 자극 강도가 일정할 것, 과도한 스트레스, 외부에서 들어오는 과도한 자극을 스트레스라 부르죠. 화상, 연기, 통증, 소음 등이 없을 것. 제가 아는 의대 박사님이 뇌 연구를 하시는데 생쥐의 뇌에서 특정 호르몬이 방출되기 전에 그 신경 전달이 되는 전기 흐름을 보셨어요. 패치라고 하죠. 국내에 몇 분 없습니다. 그런데 뇌를 꺼내야 볼 수 있었거든요. 뇌를 꺼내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즉각적으로 상승을 해 연구에 대단히 어려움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아마 그분도 그때 실감하셨을 거예요. 뇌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 자체가 가장 큰 변수라는 것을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참 어려운 연구를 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스트레스는 그냥 불편 요소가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치료의 성패를 좌우할 만큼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누가 사용하더라도 어떤 한 조건에서 사용하더라도 재현 가능한 스트레스 적은 동일한 치료를 공급해주는 것이 매우 몹시 중요합니다. 백승뜸은 이러한 조건에 잘 부합합니다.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백승뜸 치료는 DMN처럼 민감한 네트워크를 다루기에 적합합니다. 백승뜸의 임상에서 흔히 관찰되는 변화 순서도 주목할 만해요. 백승뜸을 하면 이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기전이 관찰됩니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제가 백승뜸을 하게 되면 잠이 잘 옵니다. 혹시라도 뜸기 위해서 주무시지 마세요 또는 주무시지 말도록 지도해주세요 라는 말씀을 잘 드리는데요. 수면 패턴 안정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정서 과민, 둔화가 완화되는 걸 볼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 인지 기능의 점진적 개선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DMN 회복 과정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흐름과 매우 유사합니다. 기억력 향상은 대개 가장 나중에 따라옵니다. 오늘 리뷰한 논문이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뜸 치료가 혈관성 치매를 직접 치료한다라는 선언이 아닙니다. 그보다 한 단계 앞선 지점인 뇌가 스스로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기본 조건을 어떻게 다시 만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ALFF, 저주파 진폭의 변화는 뇌의 기본 에너지 상태가 조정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기능적 연결성의 회복은 흩어졌던 뇌 영역들이 다시 협력하기 시작했음을 시사합니다. DMN 관점에서 보면 이는 기억을 억지로 끌어올리는 과정이 아니라 뇌가 자기 자신으로 돌아갈 수 있는 상태를 회복해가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백승뜸 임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억력은 가장 마지막에 따라옵니다. 그 전에 먼저 회복되는 것은 수면, 정서의 안정, 멍함이 걷히는 감각입니다. 현대 뇌과학과 뜸치료가 만나는 지점. 이 논문은 바로 그 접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음, 항문, 내경뜸, 목관호저, 세논출판사 2020년 개정 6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본 방송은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 침구 의료원을 운영하는 의사 및 후학, 관심 있는 일반인을 위한 자리입니다. 과학화한 사보침, 백승뜸 재교육을 통해 병 잘 고치는 의사로 거듭나 확실히 치료하는 침구의학의 위상을 높이고자 목적하는 교육방송입니다. 목관호 사보침구학회 회장 백승 목관호.
산업 다큐멘터리.
1%의 가능성만 보이면 나는 150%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도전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해답이 있게 마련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맹물 에너지 박사.
출연 목관호, 양지훈, 김영훈, 유만준, 아내 송도영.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